안녕하세요.
깨종년이에요. 나아가 청룡파 연이요.
이것은 토시. 오늘 6월 12일 폭염주의보 문자가 온 날입니다. 얼마나 더운지 이 폭염주의보에 오도방구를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
아직 얼굴에 붓기가 안 빠졌는데
아, 떨려요. 어머, 얼마나 더울지, 얼마나 핫할지 떨려요.
거의 한 달 만에 타는 것 같은데 시동 안 걸릴까봐 쫄았잖아. 연희는 더워도 풀 페이스 헬멧을 써요. 연희 피부가 좀 예민해가지고 먼지를 막 뒤집어 쓰면은 막 뒤집어지더라고. 헬멧을 쓰고. 장갑 새로 샀어요. 어때요? 예쁜 것 같아. 어디 한번 신나게 달려볼까나? 연희가요, 요즘에 뭐 했냐면요, 집에 계속 있었어요. 그냥 집에 있었어. 뭐 중간중간에 일정이 있기는 하죠. 일정하고 스케줄 갈 거 가고, 없는 날에는 오토방구를 타야 되는데 맨날 그냥 집에 있었다. 그냥 계속 누워 있었다. 그냥 거의 환자 마냥 계속 누워 있었어요. 예. 이유는 없어요. 예, 그냥. yeoni가 MBTI가 E기는 한데 I일 때도 있거든. E였다가 I였다가 그냥 왔다 갔다 오락가락 하는 거거든. 그래가지고 생각보다 막 그렇게 싸돌아다니고 나다니지 않아요. 아니, 그리고 오도방구도 안 팔리고, 아유, 오도방구도 고민이야 지금. 오도방구가 안 팔리잖아요? 기변을 할 수나 있을까 모르겠어. 이거를 냅두고 그냥 다른 거를 사자니 오도방구를 두 개를 갖다 놓고 뭐 할 건데. 그래가지고 그냥 지금 있는 거를 앞에 페어링을 떼가지고 핸들을 조금 올릴까? 요 생각도 하고 있어요. 어떻게 생각해요? 댓글을 남겨주세요. 근데 날씨가 폭염주의보 내린 32도 치고는 그렇게 더운 것 같진 않은데, 연희는요 4월 말까지는 열선 자켓 입고 타거든요. 그 정도로 추위를 많이 타요. 그래가지고 32도 요 정도는 아주 따뜻하고 아주 좋네요. 예. 오도방구에 나오는 열도 아주 뜨뜻하고 그냥 아주 한 몸 지져지는 게 아주 내 스타일이야. 필리핀보단 덜 더워서 그래도 탈만하네요. 저기 타는 분들 계시네요.
예. 가면서 보니까 오도방구 타시는 분들 꽤 만났어요. 아직은 그래도 달릴 때 바람은 시원해가지고 괜찮아요. 이게 달릴 때도 더우면은 진짜 그거는 못 타. 달릴 때도 더우면은 진짜 아우 그거는 아우 그냥 불지옥이야 불지옥. 매니저님이 오늘까지 써야 되는 주유 할인권 있다고 줬어요. 연희는 가는 길에 S-오일이 있어가지고 쿠폰을 쓰면 뭔가 기분이 좋거든요. 이제 다시 갈 준비를 하고 연희가 윗단추를 하나 잠갔어요. 주행하는데 보니까 찌찌스가 좀 펄럭이는 기분이야. 그 기분 탓인지 모르겠지만은 아무튼간에 연희 찌찌는 소중하니까. 아, 시원해.
I wish I could be honest to the man in the mirror and keep a solid promise. But he always disappears. He's gone way too fast. Can't keep up. I'm running out of gas. Sitting shotgun with the devil in a flask. Burning both ends. How long could it last? What I got isn't what I want. I get lost in the thick of it all. God, why do I do this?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자, 도착을 했습니다. 연희가 이렇게 폭염주의보를 뚫고 서울에서 오산까지, 서울에서 오산까지 온 이유는, 자, 바로바로 안 보이나요? 일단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번에 와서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두 번째 방문입니다. 오늘 또 왔어요. 자, 이곳은요, 오산에 있는 한우생각입니다. 띠로리 짜라란. 자, 여기 사장님이시고요. <laughs> 사장님 워킹.
아버지가 도축장을 하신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가 고기가 너무 싱싱하더라고요.
이야. 2+1.
아, 협찬 아니고 광고도 아니고 연희 돈 내고 사 먹는 거예요. 예.
어제 등심만 한 600g 먹었는데 맛있더라고. 등심만 먹어도.
오늘 아침에 잰 거라 아직 했나 모르겠어요.
이거 생으로 먹는 거야? 아니, 양념 갈비.
아니지. 오빠 많이 배고프세요? 아니, 선글라스 벗고 드세요. 뿌려 있는데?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것도?
어? 아, 그럼. 아, 그럼.
예, 다 구워 먹어요. 육회 아니요, 이거. 이거 선지지.
구워보시라. 매니저님이 구워준 고기. 맛있겠다.
어때요?
이거 뭔지 아세요? 이거 돼지 꼬리래. 돼지 깍대기는 먹어봤는데 꼬리는 처음 봐요. 근데 모양새가 좀 그래. 근데 맛있다고 다들 엄청 잘 드시더라고. 연희는 배불러서 못 먹었어요. 쓸! 싹쓸! 아주 싹싹 다 먹었어. 다 먹었으니까 이동.
시원하게 입으셨네요. 아따 길다 길어 길다 길어.
퐁퐁퐁퐁퐁.
맛있게 먹고 각자 가야 될 곳으로 흩어졌어요. 연희는 매니저님이랑 목적지에서 만나기로 했어요. 배부르게 먹었는데 소화시켜야지. 소화를 어떻게 시켜야 잘 시켰다고 소문이 날란가 몰라.
파리파리지? 아니, 너 혹시 노래 불렀어 지금?
아니.
왜 이렇게 부르기 전부터 지랄이야? 내가 해, 너가 먼저 해.
너가 해.
그래.
만나지 말자 내 말, 연락도 말라 내 말, 너 진짜 그대로 할 거니? 그게 아닌데 이대로 끝인가봐. 널 영영 잃을까봐 점점 더 마음이 불안해져 너무 슬퍼져.
어머, 상봉 오빠 가신다.
있다가도 그리워 너 없이 못 살아. Give me a call, baby, baby. 지금 말하잖아.
Give me a call, baby, baby. 매일 날 기다려.
사랑하다가 문자라도 남겨놔. 나 울리지 마, 나.
너부터 시작해 이번에.
어디서 뭘 하길래 얼마나 바쁘길래 혹시 너 일부러 난리 난 줄 알면서 벌써 날 잊은 거니 마음을 접은 거니 말 두고 네가 설마 설마 자꾸 눈물 나 정이 뭔지 사랑보다 무서워 지우기 힘들어.
엄마 깜짝이야. 너 일어나야지. 일어나.
Give me a call, baby, baby. 지금 바로 전화 줘. Give me a call, baby, baby. 매일 기다려. 사랑한다고 사랑한다고 문자라도 남겨줘. 아, 아, 아. 날 울리지 마. Tell me, hold me. 아니라고 call me, tell me, hold me. 가면 안 돼. Give me a call, baby, baby. 다시 나를 찾아줘. Give me a call, baby, baby. 할 말이 있는 걸. 너를 사랑해, 너무 사랑해. 너를 향해 소리쳐. 아, 아, 아. 널 기다릴게. 나. Call me, tell me, hold me. 아니라고 call me, tell me, hold me. 돌아와줘.
야, 상고 오빠도 우리 상고.
엔딩 포즈. 엔딩 포즈.
야, 이거 한국 더 주지 않나?
100점! 100점. 아니야, 한 곡도 없어.
야, 이 집 요즘 있거든?
진짜? 100점이면 한 곡 더야?
없네. 안 주네.
아니야, 돈 내야 돼.
살아가면서 누구나 겪는 일이야.
하, 하, 하.
어른이 되는 단지 과정일 뿐이야. 단지 과정일 뿐이야. 제발 이러지 마라.
이러지 마.
끝이라는 얘기 나는 항상 시작인걸요.
뭐야? 내 건가 봐, 내 건가 봐.
너가 했던 말도 말도
지켜준다던 약속들도 아무렇지 않은 표정으로 버리고 있잖아.
이건 한 1절씩 나가자.
너만 바라본 많은 날들 물거품이 돼버린 오늘 또 아무렇지 않게 웃고 있을 너잖아.
최지영! 최지영!
정말 좋았잖아. 행복했었잖아. 가슴 아픈 그런 일들도 견뎌냈던 우리잖아. 제발 그러지 마라. 아직 사랑하는 날 너도 알고 있잖아. 매일 밤 울며 전화하는 날 햇살만큼 차가운 네 목소리를 들어도 바보처럼 난 너를 못 잊어 이렇게.
아.
알면서도 시작한 만남, 그녀에게 미안한 맘만 하루하루 지날수록 커진 내 못된 욕심은 많이 부담스러웠겠지. 네 자리를 찾으려 했겠지. 난 알고 있었어 다쳐진 너의 마음을.
최수정!
정말 좋았잖아. 행복했었잖아.
기억나니?
가슴 아픈 그런 일들도 견뎌냈던 우리잖아. 제발 그러지 마라. 많이 원했던 만큼 잘해주지 못한 날 미안해. 용서해. 이해해줘. 끝까지 이기적인 거 그것도 이해해줄래? 바보 같은 난 마지막까지 이렇게 마지막까지.
정확히 아는군.
미안해.
I'm so sorry.
But I love you.
땡땡이 치고 노래방 가던 어릴 적 추억이 떠올랐던 시간이었어요.
I wish I could be honest.
오랜만에 가니까 재밌네요, 아주. 큰 소리를 오랜만에 들어서 그런가 아우 귓구녕 간지러. 아우 귓구녕 어떻게 긁어. 아무튼간에 오늘도 재밌는 하루였어요.
Too fast,
<laughs> 모두 알라세요.
out of gas, sitting shotgun with the devil in a flask, burning both ends.
뿅!
How long could it last? What I got isn't what I want. I get lost in the thick of it all. God, why do I do this? All I wanna do is get higher, higher. Oh, oh, I should be walking through the fire, fire. But I'm lying to myself. I can have it all, I can live it up. Always one more, I won't be enough. All I wanna do is get higher, higher. Oh.